안녕하세요. HKY입니다. 제가 오늘은 삶은 달걀 토핑 만들기 해볼 건데요. 원래 그 삶은 달걀 주황색으로 하시는데 제 주황색이 없어가지고 이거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네, 먼저 이거 글라스 데코를 케이와이디님이 주셨습니다. 이 천사점토도 이만큼의 천사점토도 케이와이디님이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 어머. 네, 할게요. 네, 자기가 원하는 이렇게 양만큼 하신 다음에 저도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아니 전에 휘핑으로 만들었어요. 휘핑으로 만드는데 그게 되게 망했거든요. 작게 만들 거예요. 작게, 정말 작게, 정말 작게 만들려고 했는데. 어머, 이렇게 겉에 파스텔 이렇게 살짝살짝 칠하시면은 더 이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완성이 돼요. 진짜 되게 이쁘게 됐어요. 글라스 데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거 토핑들. 요즘에 토핑들을 많이 만들려고 많이 만들려고 해요. 토핑들 만드는 것도 되게 좋아가지고. 네, 또 이거를 이렇게 또 짜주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크게 해도 이상해가지고 적당하게 이렇게 4개? 4개까지 만들어야겠다. 뒤쪽에다가 이렇게 최고 스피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글라스 데코로 그 삶은 달걀 토핑 만들겠습니다. 네, 글라스 데코 주신 KYD님 감사합니다.